안녕. 커피 잘 마실게요. 아, 눈이 번쩍 뜨여. 아, 내가 이어폰을 잘 못 껴. 잠시만, 아이샤. 이어폰 잘 못 끼고 지금 쓰는 거는 삼성 버즈 이거를 그냥 쓰고 있어. 그냥 딱 이렇게 생겼는데 일단은 휴대폰에 이어폰 단자가 없어. 근데 없고 다 무선으로 하기 때문에 뭐 분실이나 도난 위험이 거의 없지. 왜냐하면 그게 기계가 연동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무선 지금 잘 쓰고 있고. 근데 내가 바깥에 나갈 일이 없어서 이거를 낄 일이 크게 없어. 그냥 뭐 산책할 때 정도만 끼고, 약간 나는 중이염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이거 끼는 걸 별로 안 좋아해. 그 병원에 다녀야 돼. 계속 오래 끼면 그 귓구멍이 자꾸 약해가지고 이걸 끼고 있으면 먼지가 빨려 들어가잖아. 그러면 이제 안에서 이제 내분비물이랑 섞이면 이제 그게 귀지가 형성되는 과정인데 그것 때문에 이제 귀 트러블이 많아가지고 긴 시간 잘 못 껴. 그래서 거의 블루투스 스피커나 이렇게 공기를 통해서 접촉하는 소리를 들어. 진짜 바깥에서 이제 소음이 심해서 그럴 때 정도만 끼는 것 같아. 그래서 크게도 안 들어. 끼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. 그리고 내가 쓰던 거는 이제 내가 파리 살 때 쓰던 거는 내가 살던 그 샤틀레 지역에 중국 차이나타운인데 거기 이제 중국인이 하는 그 약간 되게 조그만한 그 휴대폰 가게 같은 게 있어. 거기에 가면 그 화웨이 유선 그 줄 이어폰이 있었어. 그러니까 그거 한 6개월에 한 번씩 샀던 것 같아. 그래서 그냥 혹시나 몰라서 한 3개 정도 여분을 사놓고 집에 그냥 갖다 놓고 썼었어. 그래서 그냥 떨어지면 그 집 가서 샀던 것 같아. 그 집에서 그 데이터를 충전했었는데 그 한 달에 한 내가 그거 휴대폰 충전할 때 얼마 썼더라? 약간 그 중국 통신사였는데 그냥 그 옛날 집주인이 소개시켜줘서 그걸 썼었거든? 한 달에 그 집에서 한 50유로 정도 충전해야지 내가 수업을 들을 수 있어서 그 데이터를 되게 많이 써가지고 그 집에서 한 5, 60유로씩 충전했지, 한 달에.
그래야지 난 수업을 들을 수 있어서. 근데 이제 그게 컴퓨터로 이렇게 그런 게 좀 잘 안 돼서 그냥 컴퓨터로 들어야 될 때는 도서관에 다녔고 웬만하면 휴대폰으로 다 해결했던 것 같아. 그냥 그게 데이터가 안 터지고 와이파이가 있는 집이 없어. 프랑스가. 그래서 이제 통신 수업 들을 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한국이랑 너무 와이파이 이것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이래서 좀 힘들었던 것 같아. 그런 게. 내가 해야 될 공부가 있는데 그런 걸 수업을 듣고 뭘 계속 디플로마 채워가지고 이제 준비를 계속 공부에 대한 준비를 계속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, 프랑스. 그래서 그렇게 유학 생활이 막 행복했다라고는 할 수 없던 것 같아. 하루 종일 공부에 치여 있었는데 나도 사람인데 놀고 싶은데 놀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어. 그냥 공부가 너무 많아가지고 도서관 말고는 뭐 거의 갈 수도 없고 놀 수가 없었지. 걔들 바캉스라고 어디 어디 놀러 다닐 때 걔, 그냥 공부를 했어야 되니까. 그것도 막 다른 거 막 잡다한 거 다 해야 되니까. 재료상이 어디인지도 모르겠고. 근데 학위를 따려면 딱 거기 따라고 막 강요를 하니까 유도리가 없었지. 그래서 그냥 나는 학위를 반납해도 별로, 내 캐리어에는 좀, 솔직히 좀 내가 가지고 있는 학위 중에 제일 낫기는 해.